안녕하세요. 파이팅 혼공TV입니다. 오늘은 한식조리기능사 필기 최신 CBT 복원 실전 모의고사 세 번째 시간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집중하시고 바로 시작합니다. 진균독, 곰팡이독, 마이코톡신과 그 독성을 나타낸 것 중 잘못 짝지어진 것은 아플라톡신은 산패한 땅콩이나 호두 같은 견과류에 생기는 곰팡이독이죠. 땅콩, 호두 먹고 마이 아파. 아플라톡신, 간장독 맞습니다. 시트리닌은 황변미 독소라고도 하고요. 쌀이나 옥수수, 보리에서 검출되고 신장장애를 유발하는 신장독이다. 시트리닌 신장독, 요것도 맞습니다. 스포리데스민 역시 광과민성 피부염 물질로 조산 등을 일으키는 맥각독이나 피부염 등을 불러일으킨다. 피부를 spoil시키고 피부를 망치고 조산을 일으킨다. 데스를 일으킨다. 스포리데스민입니다. 광과민성 피부염 물질. 하지만 지아라레논은 곰팡이 독소는 맞지만 세균성 무백혈구증을 일으키는 게 아니라 곡물류에 피해를 주고 가축의 불임을 유발하는 곰팡이 독소입니다. 세균성 무백혈구증 아니다. 세균성 무백혈구증은 붉은 곰팡이인 후사리움에 의해서 발병해요. 지아라레논 세균성 무백혈구증 아니다. 정확히 암기하고 있지 않으면 맞추기 힘든 문제죠. 다음 문제. 노로바이러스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자, 노로바이러스는 특별한 치료 없이도 자연적으로 치유됩니다. 그래서 1번에 발병 후에 자연 치유되지 않는다. 틀렸다. 노로바이러스는 크기가 매우 작고 구형이고 급성 위장관염을 일으키는 식중독의 원인체이다. 감염되면 설사, 복통, 구토 등의 증상이 나타난다. 모두 맞지만 발병 후 자연 치유되지 않는다. 틀렸다. 노로바이러스는 유행성 바이러스성 위장염으로 나이에 관계없이 발생할 수 있지만 발병 후에는 자연 치유됩니다. 저절로 회복된다. 카드뮴이나 수은 등의 중금속 오염 가능성이 가장 큰 식품은 바로 어패류입니다. 카드뮴이나 수은 등 중금속 물질은 전 세계의 바다와 강의 수질 오염과 함께 거기에 서식하는 어패류의 몸속에 메틸화되어서 축적되기 때문에 육류, 식용유, 통조림보다 어패류가 중금속 오염 가능성이 가장 크다. 식품 오염과 관련해서 위생상 문제가 되는 방사능 물질과 관계가 적은 것은 방사능 물질, 방사성 물질이 올바른 표현이죠. 자, 원소 기호를 몇 가지 알아야 되는데요. 바로 스트론튬, 아이오딘, 그리고 CS, 세슘 이런 것들은 방사성 물질 중에 식품 오염과 관련해서 위생상 문제가 됩니다. 스트론튬, 아이오딘, 세슘이다. 하지만 코발트는 아니에요. 코발트 60번도 방사성 물질은 맞지만 식품 오염과 관련하여 위생상 문제되는 방사능 물질은 아니다. 코발트 찾으십니다. 정답은 코발트다. 신선도가 저하된 꽁치, 고등어 등의 섭취로 인한 알레르기성 식중독의 원인 성분은 바로 히스타민이죠. 알레르기 히스타민. 오늘따라 언니가 왜 이렇게 히스테리 부리는지 모르겠다. 알고 봤더니 신선도가 저하된 꽁치, 고등어 섭취하고 알레르기성 식중독에 걸렸네요. 내가 알레르기인 거 몰라? 모르가넬라 모르가니? 신선도가 떨어지는 꽁치나 고등어 속에 있는 모르가니균에 의해서 유독아민인 히스타민이 체내에 축적돼서 알레르기성 식중독이 발생했습니다. 신선도가 저하된 꽁치, 고등어, 알레르기성 식중독 원인 성분이다. 히스타민입니다. 통조림용 공간을 통해서 주로 중독될 수 있는 유해 금속은, 자, 통조림 나왔다. 무조건 주석이죠. 통조림 주소, 에헤라디야. 통조림 주석. 자, 주석은 오래된 과일이나 산성채소의 용기나 통조림 관의 원료로 사용돼서 유출됐을 때 식중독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통조림 나왔다. 주석 체크하면 된다. 곰팡이의 대사산물에 의해서 질병이나 생리작용에 이상을 일으키는 원인이 아닌 것은, 자, 아플라톡신 황변미 중독, 요 곰팡이는 시트리닌이죠. 그리고 오크라톡신 모두 곰팡이 독소와 관련이 있습니다. 하지만 청매 중독은 곰팡이가 일으키는 거 아니에요. 청매 중독은 덜 익은 매실, 청매에 들어있는 아미그달린이라는 청산 화합물, 시안 배당체에 의해서 나타날 수 있는 중독작용이에요. 청매 중독은 곰팡이에 의한 것 아니다. 광명단을 사용하거나 소성온도 이하로 구운 옹기독에 산성 음식물을 넣으면 옹기벽에서 용출될 수 있는 대표적인 유해물질은 바로 납입니다. 키워드는 광명단 사용했다.
옹기독이다. 옹기벽에서 용출된다. 대표적인 유해물질 납 찾으세요. 광명단 옹기벽 흘러나오는 유해물질은 납이다. PB, 납. 고시폴 중독을 일으키는 중요한 요인은 고시원에 가봤더니 학생들이 요 기름 먹고 쓰러져 있었다. 바로 불충분하게 정제한 목화씨 기름 먹고 쓰러졌죠. 고시폴 중독은 목화씨에 의해서 발생하는데 산패된 기름에 의해서 발생하는 게 아니라 목화씨의 불충분한 정제에 의해서 고시폴이 그대로 남아있어서 발생합니다. 목화씨 기름 면실유를 불충분하게 정제했다. 고시폴에 의한 중독이 일어납니다. 냉장고에 식품을 저장하는 방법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자, 생선과 버터를 가까이 두면 생선 냄새가 빠지지 않기 때문에 분리 보관하는 게 좋습니다. 1번은 틀렸고, 식품을 냉장고에 저장하면 세균 활동을 억제할 수는 있지만 세균이 완전히 사멸되는 건 아니죠. 2번도 X. 자, 오랫동안 저장해야 할 식품은 냉장고 중에 가장 온도가 높은 곳에 저장한다? 말도 안 되죠. 오래 저장하려면 냉동 저장합니다. 정답은 3번이다. 조리하지 않은 음식과 조리한 식품은 분리해서 저장한다. 요게 맞습니다. 냉장고에서 식품을 저장하는 방법. 조리하지 않은 식품과 조리한 식품 분리 저장. 한 번만 읽어보면 이해됩니다. 다음 중 무상수거 대상 식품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자, 관청의 입장에서 식품을 취급하는 업소에 대해서 적용되는 내용이죠. 정답 먼저 보면 3번 도소매 업소에서 판매하는 식품 등을 시험 검사용으로 수거할 때는 돈을 주고 가져옵니다. 무상수거 아니다. 어떤 위법사항이 있어서 수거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관청에서 도소매 업소를 대상으로 판매하는 식품을 시험 검사용으로 수거할 때는 유상수거입니다. 하지만 이번에 유통 중인 부정 불량식품, 이미 위법한 사항이죠. 이런 부정 불량식품을 수거할 때는 무상수거에 해당하겠죠. 그리고 출입 검사 규정에 의해서 검사에 필요한 식품을 수거할 때 출입 검사니까, 그리고 수입식품 등 검사 목적으로 수거할 때는 무상으로 수거합니다. 국내외 출입 검사, 수입식품 등 검사 목적, 유통 중인 부정 불량식품 수거할 때는 무상이고, 도소매 업소에서 판매하는 식품을 시험 검사용으로 수거할 때 무상 아니고 유상이다. 식품 등을 제조 가공하는 영업자가 식품 등이 기준과 규격에 맞는지 자체적으로 검사하는 일을 일컫는 식품위생법상 용어는 자체적으로 검사한다, 자가품질검사죠. 쉬운 문제. 식품검사를 영업자가 자체적으로 검사한다, 자가품질검사입니다. 서양 요리 조리 방법 중 습열조리와 거리가 먼 것은, 자, steaming, boiling, simmering 모두 습열조리고요. broiling은 건열조리의 일종이라고 했죠. grilling과 유사하다. grilling과 비슷하지만 뜨거운 열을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그릴 팬을 놓고 복사에너지와 대류에너지를 이용해서 직화 건열조리하는 것이 broiling입니다. boiling과 헷갈리면 안 된다. broiling은 건열조리다. 식품 첨가물로서 조미료에 해당하는 것은, 자, 1번 글루탐산 나트륨이죠. 조미료, 향미 증진제로 쓰이는 글루탐산 나트륨. 아질산 나트륨은 발색제고요. 피로인산 나트륨은 산도조절제 혹은 팽창제로 쓰입니다. 그리고 소르빈산 나트륨은 방부제다. 식품 첨가물로서 조미료에 해당하는 것은 글루탐산 나트륨입니다. 식품위생법에서 의미하는 식품의 원료 제조, 가공 및 유통의 각 단계에서 발생할 수 있는 위해 요소를 분석 관리하여 식품의 안정성을 확보하는 제도란 HACCP이죠. HACCP 위해 요소 중점관리 인증제도 HACCP에 대한 설명입니다. 식품의 원료, 제조, 가공, 유통 단계의 각 단계에서 발생할 수 있는 위해 요소를 분석 관리해서 식품의 안정성을 확보하는 HACCP, HACCP다. 호화와 노화에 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자, 수분 함량이 적고 산성일수록, 그리고 일부 무기염류가 존재할수록 호화가 더 잘 일어난다. 자, 호화가 뭐죠? 전분에다가 적당량의 물을 붓고 가열했을 때 끈적끈적 점성도가 증가하면서 팽창하는 그걸 호화라고 하죠. 우리가 밥을 짓는 것 혹은 떡을 만드는 것, 이런 것들이 호화인데 당연히 필수적으로 수분이 필요합니다. 따라서 수분 함량이 적을수록 호화가 더 잘 일어난다. 벌써 틀렸죠? 그리고 산성이 아니라 알칼리일수록 전분의 팽창이 촉진되기 때문에 호화가 더 잘 일어납니다. 자, 무기염류 같은 경우에는 호화를 촉진시키는 요소는 맞지만 수분 함량이 적고 산성일수록 호화가 더 잘 일어난다고 했으니까 1번이 틀렸다. 전분의 입자가 크고 지질 함량 많을수록 빨리 호화된다. 요거 맞고요. 전분 입자가 크고 지질 함량 많을수록 빨리 호화됩니다. 그리고 0도씨 부근에서는 노화가 가장 빨리 일어난다. 0에서 5도씨 냉장 온도에서 노화가 가장 빨리 일어납니다. 요것도 맞고 60도씨 이상에서는 노화가 잘 일어나지 않는다. 요것도 맞아요. 노화는 고온에서 일어나는 게 아니라 0에서 5도 냉장 온도에서 가장 빨리 일어난다. 단맛 성분에 소량의 짠맛 성분을 혼합할 때 단맛이 증가하는 현상은 바로 단짠 대비, 맛의 대비 현상입니다. 단맛과 짠맛 서로 상반되는 맛이지만 단맛 성분에 소량의 짠맛 성분을 혼합하면 오히려 단맛 성분이 증가한다. 이런 걸 맛의 대비 현상이라고 합니다. 단짠 대비. 탄수화물의 구성 요소가 아닌 것은 탄수화물은 탄수산물 혹은 탄산수 이렇게 구성되어 있다고 했죠. 탄소, 수소, 산소 CHO가 탄수화물 구성 요소입니다. 2번에 질소는 아니다. 자, 질소는 어디에 들어가죠? 단백질 구성 요소에는 탄소, 수소, 산소, 질소까지 CHON으로 구성되어 있지만 탄수화물과 지방은 탄소, 수소, 산소로 구성되어 있다. 질소는 단백질 구성 요소입니다. 샌드위치를 만들고 남은 식빵을 냉장고에 보관할 때 식빵이 딱딱해지는 원인 물질과 그 현상은, 자, 식빵을 냉장고에 보관할 때 딱딱해지는 것은 전분이 노화되는 거죠. 전분을 냉장 온도 0에서 5도에 방치할 때 차차 굳어지는 현상을 전분의 노화라고 합니다. 샌드위치 만들고 남은 식빵 냉장고에 보관했더니 딱딱해졌다. 전분이 노화된 거예요. 다음 중 결합수의 특징이 아닌 것은 결합수는 식품 내부 단백질 분자에 단단하게 결합돼 있어서 분리하기가 쉽지 않은 물이라고 했죠. 따라서 용질에 대해서 용매로도 작용하지 않고 자유수보다 빽빽하게 식품 내부에 자리 잡고 있어서 밀도도 큽니다. 그리고 식품에서 미생물 번식과 발아에 이용되지 못한다. 요것도 맞죠? 미생물 번식과 발아에 이용되는 건 자유수입니다. 자, 하지만 대기 중에서 100도씨로 가열하면 쉽게 수증기가 된다. 요게 틀렸네요. 결합수는 0도씨 이하에서 잘 얼지도 않고 100도씨로 가열해도 쉽게 수증기가 되지 않습니다. 잘 얼고 쉽게 수증기가 되는 건 자유수다. 가열조리 중에 건열조리에 속하는 조리법은, 자, 물을 사용하지 않는 건 구이죠. 건열조리는 구이고 찜, 삶기, 조림은 모두 물을 사용해서 가열하는 습열조리입니다. 쉬운 문제. 해리된 수소이온이 내는 맛과 가장 관계가 깊은 것은, 자, 해리됐다는 말은 분리됐다, 이온화됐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어요. 해리된 수소이온이 내는 맛은 바로 신맛입니다. 자, 우리가 이온음료, 포카리 스웨트 같은 거 먹으면 신맛이 약간 나죠? 바로 해리되어 있는 수소이온과 해리되지 않은 산 분자로 인해서 신맛이 나기 때문이에요. 해리된 수소이온이 내는 맛은 신맛이다. 가열조리 방법 중 볶기의 특징이 아닌 것은, 볶기는 비타민 손실이 적고 기름 맛이 더해져서 부드러운 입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단시간 조리로 색이 유지되는 것도 볶기의 특징이다. 하지만 가열 중 조미할 수 없다? 자, 볶기 요리할 때도 가열 중에 조미가 가능하죠. 가열 중 조미할 수 없다. 틀렸다. 다음 중 식육의 동결과 해동 시에 조직 손상을 최소화할 수 있는 방법은, 자, 육류를 얼릴 때 동결시킬 때는 급속도로 하고요. 급속 동결, 해동시킬 때는 완만하게 해동해야 됩니다. 그래야 조직 손상을 최소화할 수 있다. 급속 동결, 완만 해동이 식육의 조직 손상을 최소화해서 풍미를 유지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다. 급속 동결, 완만 해동이에요. 식단 작성 시에 필요한 사항과 거리가 먼 것은, 자, 영양 기준량을 산출하고 아침, 점심, 저녁 30 영양량을 배분하고 결정한다. 음식 수를 계획한다. 모두 식단 작성할 때 하는 건 맞지만 식품을 어떻게 구입할지 식품 구입 방법은 식단 작성 시 필요사항 아닙니다. 영양 기준량 산출, 삼식 영양량 배분 결정, 음식 수의 계획 식단 작성 시 필요하지만 음식 구입 방법은 식단 작성 시 필요사항 아니다.
집단 감염이 잘 되며 항문 부위의 소양증, 가려움증을 유발하는 기생충은 바로 요충입니다. 주로 불결한 손이나 음식물, 물건을 통해서 집단으로 감염되기 쉽고 요충의 알에서 끈끈하고 간지러움을 일으키는 물질이 분비되기 때문에 똥꼬 주변에 알을 낳는 경우 매우 가렵다. 요충에 대한 설명입니다. 항문 부위 소양증이다. 요충 찾으세요. 다음 자료에 의하여 제조 원가를 산출하면, 자, 제조 원가는 직접 원가와 제조 간접비로 이루어져 있죠. 그리고 직접 원가는 우리가 잘 아는 노재경 부장님, 직접 노무비, 직접 재료비, 직접 경비로 이루어져 있고 제조 간접비는 간접 노무비, 간접 재료비, 간접 경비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따라서 어떤 항목이 요 제조 원가 항목에 속하는지만 체크하면 되겠죠. 직접 재료비 맞고 직접 임금은 직접 노무비입니다. 직접 원가에 속한다. 자, 소모품비와 통신비 역시 간접 경비이기 때문에 이것도 간접 제조비에 속해서 제조 원가에 들어가겠습니다. 하지만 요 판매원 급료, 요건 급료가 중요한 게 아니라 요 판매 활동에 드는 비용이기 때문에 판관비, 판매 관리비에 속하고 제조 원가에 속하지 않아요. 제조 원가 플러스 요 판관비는 총 원가가 됩니다. 따라서 판매원 급료가 총원가에 속한다. 요건 맞지만 제조 원가에 속한다 하면 틀린다. 따라서 판매원 급료를 제외한 위에 4개 항목, 직접 재료비 6만원, 직접 임금 10만원, 소모품비 만원, 통신비 만원 이렇게 더하면 18만원이 되죠. 정답은 2번 18만원이 제조 원가입니다. 제조 원가는 노재경 부장님 직접 원가 플러스 제조 간접비다. 판매원 급료는 판매 관리비로 제조 원가에는 속하지 않는다. 식품을 고를 때 채소류의 감별법으로 틀린 것은, 자, 오이는 굵기가 고르며 만졌을 때 가시가 있고 무거운 느낌이 나는 것이 좋다. 맞고요. 당근은 일정한 굵기로 통통하고 마디나 뿌리 없는 것이 좋다. 요것도 맞아요. 우엉은 껍질이 매끈하고 수염 뿌리가 없는 것으로 굵기가 일정한 것이 좋다. 요것도 맞습니다. 하지만 양배추의 경우에는 가볍고, 벌써 틀렸네요. 가볍고 잎이 얇으며 신선하고 광택이 있는 것이 좋다. 자, 일단 양배추가 가볍다는 것에서 틀린 지문입니다. 양배추는 속이 꽉 차서 무게가 묵직하고 눌렀을 때 쉽게 들어가는 느낌이 없이 단단한 것이 좋다. 또한 꽃대가 올라오거나 누렇게 변한 것은 좋지 않습니다. 양배추 가벼운 게 좋다. 틀렸다. 고추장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자, 3번에 고추장은 된장보다 단맛이 더 약하다. 자, 고추장은 쌀가루와 엿기름 또는 조청이 들어가기 때문에 된장보다 단맛이 강합니다. 된장보다 단맛이 약하다. 틀렸다. 고추장은 곡류, 메주가루, 소금, 후춧가루, 물을 원료로 제조하고요. 고추장의 구수한 맛은 단백질이 분해돼서 생긴 맛이다. 이것도 맞습니다. 그리고 고추장의 전분 원료로 찹쌀가루, 보리가루, 밀가루를 사용해요. 이것도 맞다. 하지만 고추장은 된장보다 단맛이 강합니다. 된장보다 단맛이 더 약하다. 요게 틀렸다. 식단 작성의 목적에 적합하지 않은 것은, 자, 식단은 왜 작성하죠? 영양과 기호를 충족시키고 식품비를 조절하고 절약하기 위해서 작성한다. 시간과 노력을 절약한다. 모두 맞고요. 식량 증산과 배분, 소비에 대한 이해를 지도하기 위해서 식단을 작성한다. 자, 누구를 가르칠 목적, 지도하기 위해서 식단 작성하는 거 아니에요. 식량의 증산, 배분, 소비에 대한 이해를 지도하기 위해서 식단 작성한다. X다. 식단 작성은 영양과 기호의 충족, 식품비 조절 절약, 시간과 노력 절약을 위해서 식단 작성합니다. 탄산수소 나트륨, 베이킹 소다 같은 말이죠. 중조를 넣어서 콩을 삶을 때 가장 문제가 되는 것은, 자, 콩을 삶을 때 중조를 넣는 이유는 콩이 금방 물컹거리는, 금방 물러지는 것을 예방하기 위해서 중조를 첨가하는데요. 하지만 중조를 넣을 경우 비타민 B1, 티아민 파괴가 촉진되는 문제도 있습니다. 따라서 1번 중조를 넣어 콩을 삶을 때는 비타민 B1의 파괴가 촉진된다. 중조를 넣으면 콩이 잘 무르지 않고 조리수가 많이 필요하고 시간이 길어지는 건 맞지만 그게 어떤 문제를 일으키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비타민 B1 파괴가 촉진된다는 것은 하나의 문제점으로 지적할 수 있겠죠. 중조를 넣어 콩을 삶을 때 가장 문제가 되는 것은 비타민 B1의 파괴다. 마요네즈를 만들 때 유화제 역할을 하는 것은, 유화제라는 것은 기름과 물이 에멀전 형태로 잘 섞이도록 하는 걸 말해요. 따라서 마요네즈 만들 때 식초와 식용유에 계란 노른자, 난황을 섞게 되면 유화제로서의 작용을 합니다. 마요네즈 만들 때 노른자, 난황을 넣으면 잘 유화되는데 이는 계란 노른자, 난황이 유화제 역할을 하기 때문이다.
마요네즈 제조 시 안정된 마요네즈를 형성하는 경우는 자, 3번 약간 더운 기름을 사용할 때 온도가 약간 높은 기름을 사용하면 안정된 마요네즈를 형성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60도 이상 고온으로 가열하게 되면 계란 노른자에 단백질 응고가 일어나기 때문에 약간 더운 기름을 사용한다. 마요네즈 제조 시 안정된 마요네즈를 형성하는 것은 약간 더운 기름, 약간 더운 기름을 사용할 때다. 식품을 구입, 조리, 배식하는 과정부터 서빙까지 같은 장소에서 이루어지는 급식제도는 바로 전통적 급식제도입니다. 자, 전통적 옛날 제도니까 지금처럼 공간을 분리해서 구입, 조리, 배식하고 서빙까지 같이 하지 않죠. 지금은 좀 생소하다. 따라서 식품을 구입, 조리, 배식하는 모든 과정부터 서빙까지 같은 장소에서 이루어지는 급식제도는 전통적 급식제도입니다. 필수 지방산에 속하는 것은 자, 리놀렌산, 리놀레산, 아라키돈산 이런 것들은 모두 필수 지방산이에요. 필수 지방산이란 신체를 구성하는 데 필요하지만 체내에서는 합성되지 않는 지방산을 말하고 리놀레산, 리놀렌산, 아라키돈산 등이 있다. 보기에서는 1번 리놀렌산이 필수 지방산입니다. 조미료 중에 수란을 뜰 때 끓는 물에 넣고 달걀을 넣으면 난백의 응고를 덮고 작은 생선을 사용할 때 소량 가하면 뼈가 부드러워지며 기름기가 많은 재료에 사용하면 맛이 부드럽게 산뜻해지는 것은 바로 식초입니다. 조미료 중에서 수란을 뜰 때 끓는 물에 식초를 넣고 달걀을 넣으면 난백의 응고를 덮고 작은 생선을 사용할 때 식초를 소량 가하면 뼈가 부드러워진다. 그리고 기름기 많은 재료에 사용하면 맛이 부드럽고 산뜻해지는 것 바로 식초입니다. 난백응고, 생선뼈 연화, 기름기 재료를 산뜻하게 한다. 식초에 대한 설명이다. 주방시설을 계획할 때 고려해야 할 요소 중 주방 설비 형태에 영향을 미치는 요소가 아닌 것은, 자, 주방시설 계획할 때 설비 형태는 작업 동선을 고려하고 급식의 형태를 고려하고 식단의 종류도 고려해야 됩니다. 하지만 식품의 구매 형태는 실제로 조리가 일어나는 주방시설과는 관계없겠죠. 주방 설비 형태에 식품 구매 형태는 영향 미치지 않는다. 급식 인원이 500명인 단체 급식소에서 가지조림을 하려고 한다. 가지의 1인당 중량은 30g이고 폐기율이 6%일 때 총 발주량은, 자, 총 발주량 구하는 공식 100납회분의 정미량이었죠. 여기다가 100 곱해주고 급식 인원수 해주면 총 발주량이 나온다. 따라서 100- 폐기율 6% 해주고 정미 중량이 30g이니까 킬로그램 단위로 0.03kg이겠죠. 여기다가 100 곱하고 다시 급식 인원수 500명 곱하면 94분의 0.03 곱하기 요거 5만이니까 왼쪽 하단에 계산기 키셔서 그대로 찍어주시면 15.957 이렇게 나옵니다. 약 16kg이다. 급식 인원 500명, 가지 1인당 중량 30g, 폐기율이 6%일 때 총 발주량은 약 16kg입니다. 자, 요 정미 중량을 100- 폐기율, 100- 폐기율로 나눠준다. 그런 다음에 인원수 곱한다. 요것만 생각하면 됩니다. 자, 묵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묵은 전분의 겔화를 이용한 우리나라 전통 음식이고 전분의 농도는 묵의 질에 영향을 준다. 맞죠? 그리고 메밀묵, 녹두묵, 도토리묵 등 가루를 이용하여 만든다. 이것도 맞습니다. 하지만 묵을 만들 때 물의 양은 가루의 10배 정도가 아니라 5배 혹은 6배를 씁니다. 따라서 2번이 정답이다. 묵을 만들 때 가루 양은 물량의 5배에서 6배입니다. 1대5 또는 1대6으로 한다. 10배 정도의 물을 가하여 쓴다. 요게 틀렸다. 식혜를 만들 때 당화 온도를 50에서 60도 정도로 하는 이유는 바로 3번 아밀라제의 작용을 활발하게 하기 위해서예요. 아밀라제가 뭘 분해하는 효소죠? 아밀라제는 전분을 덱스트린과 이당류로 가수분해하죠. 그런데 이 식혜를 만들 때 당화시키는 온도를 50에서 60도로 하는 이유는 아밀라제가 요 온도대에서 활발하게 작용하기 때문이에요. 아밀라제가 전분을 당으로 바꾸는 온도, 당화 온도가 50에서 60도란 말은 이때 아밀라제의 작용이 활발하기 때문이에요. 식혜를 만들 때 당화 온도를 50에서 60도로 한다. 아밀라제 작용을 활발하게 하기 위해서다.
음식물 섭취와 관계가 없는 기생충은 자, 회충, 요충, 조충, 과절열두 조충은 모두 덜 익거나 혹은 알이 들어있는 생선이나 육류를 먹었을 때 질병을 매개하는 기생충이고요. 요 사상충은 모기를 매개로 전파되지 음식물 섭취와 관계가 없습니다. 사상충은 음식물 섭취와 관계없다. 모기를 매개로 옮겨집니다. 민물고기를 생식한 일이 없는데도 간디스토마에 감염될 수 있는 경우는 자, 간디스토마는 간흡충증이라고도 하는데요. 보통은 민물고기에 기생하기 때문에 날로 먹거나 덜 익혀 먹었을 때 감염되지만 이 민물고기를 요리할 때 사용했던 도마를 통해서도 감염이 됩니다. 당연하겠죠? 민물고기를 생식한 일이 없어도 민물고기를 요리한 도마를 통해서 감염될 수 있다. 간디스토마, 간흡충증입니다. 쓰레기 처리 방법 중 미생물까지 사멸할 수는 있으나 대기 오염을 유발할 수 있는 것은 소각법이죠. 쓰레기를 태우면 미생물도 같이 타서 죽지만 그로부터 각종 오염물질이 나오기 때문에 대기 오염을 유발할 수 있다. 소각법. 미생물까지 사멸할 수 있지만 대기 오염 유발합니다. 소각법. 충란으로 감염되는 기생충은 알로 감염된다. 편충입니다. 알로 감염되는 편충. 분선충, 동양모양선충, 십이지장충은 유충에 의해서 감염돼요. 하지만 편충은 충란, 알로 감염된다. 알로 감염되는 기생충 편충입니다. 간흡충증의 제2중간 숙주는 간디스토마를 일으키는 간흡충의 제2중간 숙주는 잉어입니다. 잉어나 붕어, 누치, 향어 등 자연산 민물고기가 간흡충증의 제2중간 숙주다. 자, 쇠우렁이, 외우렁이 같은 경우에는 간흡충충의 제1중간 숙주고요. 따라서 요 쇠우렁이를 먹은 잉어가 제2중간 숙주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다슬기 같은 경우는 간흡충증이 아니라 폐흡충증의 제1중간 숙주예요. 그리고 물벼룩 같은 경우에는 스파르가눔증의 제1중간 숙주인데 그것까지 알 필요 없다. 어쨌든 간흡충증의 제2중간 숙주는 잉어, 붕어, 누치, 향어 등 담수어, 자연산 민물고기류입니다. 간흡충 제2중간 숙주. 뜨거운 고온 작업 환경에서 작업할 경우 말초혈관의 순환장애로 혈관신경의 부조절, 심박출량 감소가 생길 수 있는 열중증은 자, 보기 모두 열과 관련돼 있는 건데요. 이 중에서 1번 열허탈증이 고온 작업 환경에서 말초혈관 순환장애로 혈관신경 부조절, 심박출량 감소가 생길 수 있는 열중증이다. 키워드는 말초혈관 순환장애, 혈관신경의 부조절, 심박출량이 감소된다. 열허탈증 찾으세요. 고온 작업 환경에서 말초혈관 순환장애, 혈관신경 부조절, 심박출량 감소다. 이런 열중증은 열허탈증입니다. 열쇠약증, 열경련, 울열증 아니다. 열허탈증. 자, 잠복기가 가장 긴 전염병은 바로 한센병, 나병이라고 부르는 한센병입니다. 한센병은 잠복기가 짧게는 5년, 길게는 20년까지 아주 길어요. 반면에 파라티푸스는 1에서 3주, 디프테리아는 2에서 6일, 콜레라는 무려 6시간이면 발병합니다. 6시간에서 5일 정도로 잠복기가 짧다. 잠복기가 가장 긴 전염병은 나병이라 불리는 한센병입니다. DTP와 관계없는 질병은 DTP는 디파백과 관련 있죠. 디프테리아, 파상풍, 백일해를 예방하는 예방접종이 DTP 예방접종입니다. DTP는 디파백, 디프테리아, 백일해, 파상풍과 관계가 깊다. 디파백, 리케치아 혹은 리케차에 의해서 발생되는 전염병은 바로 발진 티푸스입니다. 파라티푸스 아니다. 리케차 발진. 무슨 차가 급발진한다? 리케차가 급발진합니다. 발진 티푸스다. 발진 티푸스는 리케차라는 병원균에 의해서 옮겨지는 전염병이다. 발진 티푸스, 리케차 타고 급발진하지마. 수질의 오염 정도를 파악하기 위한 BOD, 생물학적 산소 요구량의 측정 시 일반적인 온도와 측정 시간은 바로 20도에서 5일간 측정합니다. 4번이 정답이다. BO, BO, BOD, EO, EO, 20도에서 5일간 측정합니다. BO, BO, BOD, EO, EO, 20도에서 5일간이다. 하수의 오염 조사 방법과 관련이 없는 것은 자, COD, DO, BOD는 모두 하수 오염 조사와 관련이 있고요. 이 THM은 총 트리할로메탄이라는 물질의 측정치인데요.
이 물질은 하수가 아니라 우리가 먹는 상수도, 수돗물을 여과할 때 소독제로 쓰이는 염소와 반응해서 생성되는 물질이에요. 따라서 하수오염 조사 방법과는 관련이 없다. THM, 총 트리할로메탄의 측정은 상수도 먹는 물 기준과 관련 있지 하수오염 조사 방법과는 관련 없습니다. COD, 화학적 산소 요구량, DO, 용존 산소량이죠. BOD, 생화학적 산소 요구량, 이런 것은 하수오염 조사를 할 때 측정하는 거예요. THM의 측정과 하수오염은 관련 없다. 달걀을 삶은 직후 찬물에 넣어서 식히면 노른자 주위에 암녹색의 황화철이 적게 생기는데 그 이유는 무엇인가? 바로 황화수소가 난각을 통해서 외부로 발산되기 때문입니다. 삶은 달걀의 노른자 주위에 암녹색 황화철은 노른자 속에 Fe 철 성분과 흰자 속에 있는 H2S 황화수소가 결합을 해서 황화철이 형성되는데 이 황화철 발생을 억제하기 위해서는 달걀을 삶은 직후에 찬물에 넣어서 식히면 이 황화수소를 달걀 껍질 난각을 통해서 외부로 발산시킬 수 있다. 달걀 삶은 직후에 찬물에 넣어서 식히는 이유는 황화수소가 난각을 통해서 외부로 발산돼서 암녹색의 황화철이 적게 생기기 때문이에요. 아이스크림을 만들 때 굵은 얼음 결정이 형성되는 것을 막아서 부드러운 질감을 갖게 하는 것은 바로 젤라틴입니다. 아이스크림 만들 때 부드러운 질감 준다. 젤라틴 사용합니다. 아이스크림 제조 시 젤라틴은 굵은 얼음 결정 형성을 막아서 부드러운 질감을 갖게 한다. 대기오염 중 2차 오염물질로만 짝지어진 것은, 자, 대기오염의 1차 오염물질로는 오염 발생원으로부터 직접 배출되는 오염물질 SO2 이산화황이나 삼산화황 혹은 산화질소, 이산화질소 이런 것들인데요. 이런 물질들이 햇빛에 포함된 자외선에 의해서 광화학 반응이 일어나서 새로운 오염물질로 합성된 것이 바로 2차 오염물질, 오존이나 포름알데히드, 스모그 같은 것들이에요. 따라서 대기 중 2차 오염물질로만 짝지어진 것 2번 오존과 알데히드다. 이렇게 원소기호, 탄화수소, 일산화탄소, 이산화탄소 이런 것들은 모두 1차 오염물질이에요. 오존과 알데히드, 스모그 등이 2차 오염물질이다. 감수성지수, 접촉 감염지수가 가장 높은 감염병은 바로 홍역입니다. 감수성지수란 감염자와 접촉했을 때 아주 높은 확률로 감염될 수 있다. 그런 감염병이죠. 바로 홍역이 감수성지수, 접촉 감염지수가 아주 높다. 그만큼 전염병이 강해서 감수성이 있는 접촉자의 90% 이상이 발병하는 질병이에요. 홍역이다. 실내 공기의 오염지표로 사용하는 기체와 그 서한량이 바르게 짝지어진 것은, 자, 이 서한량이란 것은 허용 농도를 뜻합니다. 허용 농도 이상이 되면 안 되겠죠? 따라서 정답은 3번. 실내 공기 오염 지표는 CO2, 이산화탄소고요. 그 서한량, 허용 농도는 CO2 0.1%가 실내 공기 오염 지표와 그 서한량입니다. CO2 0.1%. 다음 감염병 중 바이러스가 병원체인 것은 바로 폴리오예요. 폴리오는 폴리오 바이러스에 의해서 급성 이완성 마비를 일으키는 무서운 감염병이고요. 나머지 세균성 이질, 파라티푸스, 장티푸스는 각각 특정 세균에 의해서 발병하는 감염병입니다. 폴리오는 바이러스에 의해서 감염된다. 육류나 어류의 구수한 맛을 내는 성분은 바로 이노신산입니다. 육류나 어류의 구수한 맛을 내는 이노신산. 요 구수한 맛이란 것은 감칠맛으로 표현해도 되겠죠. 자, 요 호박산도 사실 감칠맛을 내지만 육류나 어류의 감칠맛이라기보다 조개류에 의한 감칠맛이고요. 나린진이라는 것은 쓴맛을 내는 고미료로 쓰입니다. 쓸 고자, 나린진은 고미료다. 알리알리, 알리신은 혀가 알알하죠. 마늘에 들어있는 매운맛 성분입니다. 생마늘 먹고 혀가 알알해지는 것은 알리신 때문이다. 육류나 어류의 구수한 맛을 낸다. 이노신산 찾으세요. 영양 결핍 증상과 원인이 되는 영양소의 연결이 잘못된 것은, 자, 엽산이 부족하면 빈혈이 오고요. 비타민 C가 부족하다 괴혈병에 걸립니다. 그리고 비타민 A가 부족하면 야맹증에 걸리기 쉽다. 하지만 비타민 B1, 티아민이 부족하면 심혈관계나 신경계 장애가 나타나고요.
요 구순구강염은 비타민 B1이 아니라 리보플라빈, 비타민 B2가 결핍됐을 때 나타날 수 있어요. 빈혈은 엽산, 괴혈병은 비타민 C, 야맹증은 비타민 A 다 맞지만 비타민 B1하고 구순구강염이 연결됐다. 요게 틀렸다. 비타민 B1은 심혈관계, 신경계 장애, 구순구강염은 비타민 B2, 리보플라빈 결핍 시 나타나는 증상이에요. 단백질의 분해 효소로 식물성 식품에서 얻을 수 있는 것은 바로 파파인이죠. 파파인은 파파야에 들어있는 식물성 단백질 분해 효소입니다. 파인애플에 들어있는 것은 브로멜린이죠. 그리고 무화과에는 단백질 분해 효소 피신 들어있다. 하나 더 해볼까요? 키위에 들어있는 것은 그렇죠, 액티니딘입니다. 요거까지 단백질 분해 효소 파파야의 파파인, 파인애플의 브로멜린, 무화과의 피신, 키위의 액티니딘이에요. 자, 펩신과 트립신은 동물의 위액에 들어있는 단백질 분해 효소고요. 레닌은 동물의 신장에 들어있는 단백질 분해 효소입니다. 따라서 식물성 식품에서 얻을 수 있는 단백질 분해 효소 파파인이다. 자, 이상입니다. 한식조리기능사 필기 최신 CBT 복원 실전 모의고사 세 번째 시간은 여기까지였습니다. 파이팅혼공TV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컨텐츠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